안녕하세요. Okta로 시작하는 클라우드 보안과 통합 아이덴티티 관리 세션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옥타 아이덴티티 코리아에서 기술 총괄을 맡고 있는 장희재라고 합니다. 오늘의 세션은 먼저 Okta가 어떤 회사인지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시작하고요. 클라우드 환경에서 변화하는 보안 패러다임 안에서 통합 아이덴티티 관리 솔루션으로서 Okta의 역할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Okta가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을 하는 솔루션인지에 대한 제품 소개도 드릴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시대에 걸맞는 아이덴티티 관리를 시작하기 위한 몇 가지 제언으로 세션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Okta의 미션은 모든 기업들이 다양한 기술에 쉽고 안전하게 연결되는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구 년도에 설립되었고요. 이천십칠 년 나스닥에 상장되어 작년 약 팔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한 회사입니다. 전 세계 일만여 곳 이상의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고요. 글로벌 회사에서부터 스타트업까지 모든 산업군의 다양한 고객사가 Okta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고객사들에서는 업무를 위한 시스템 접속을 Okta를 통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백만 명 정도에 이르는 일일 접속자의 안정적인 인증을 보장하는 것은 저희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저희는 안전한 인증이 어려운 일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천 개 이상 앱들과의 연동을 쉽게 하실 수 있는 사전 정의된 연동 커넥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Forrester Wave, Gartner Magic Quadrant 등에서 꾸준히 리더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검증된 Identity and Access Management 분야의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 제품을 크게 나누면 두 가지입니다. 기업 내부의 사용자가 기업 아이티 리소스에 안전하고 편리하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하는 Workforce Identity와 웹 서비스, 웹 어플리케이션 개발 시에 인증과 고객 관리를 저희 Okta 에이피아이를 통해 쉽고 빠르게 개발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Customer Identity가 있습니다. 두 가지 제품군 모두 아이덴티티 중심의 접근으로 Zero Trust 보안을 실현하도록 도와드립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Okta가 클라우드 아이덴티티 관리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전 세계 다양한 산업군에서 많은 고객들이 Okta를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에 잘 알려진 브랜드 위주로 주요 고객 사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육만 오천 명 직원들이 사백 개 이상 앱에 대한 single sign-on을 Okta를 통해 구현하였습니다. 금융권에서는 나스닥이 대표적으로 잘 알려진 사례라고 할 수 있고요. 다양한 사업 분야를 가진 히타치에서는 단 삼 개월 만에 팔백 개 사업 부서 십사만 사용자가 마흔네 개의 앱을 연동하고 연동된 앱에서의 사용자 생성, 수정, 삭제까지를 자동화하는 라이프사이클 자동화까지 구현했습니다.
어도비에서는 사내에서 Workforce Identity를 도입하여 큰 성공을 거둔 이후에 자사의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의 subscription 인증을 Okta로 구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의 경우에는 전 세계 사천만 명에 이르는 웹사이트 가입자에 대한 인증 관리를 Okta로 이관하여 최대 분당 십삼만 인증까지를 처리할 수 있는 견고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지사는 작년 십이월부터 시작했지만 시작과 동시에 매우 활발하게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미 잘 알려진 대기업 그룹 및 계열사, 유명 아이티 기업, 급성장 중인 스타트업 등 이미 여러 고객분들이 Okta의 안정성과 편리함을 누리고 계시고요. 지금도 많은 고객분들과 Okta의 도입 방안에 대한 논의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클라우드 시대의 보안 패러다임의 변화와 Okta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의 아이티 resource가 SaaS, PaaS 혹은 IaaS 형태 등 다양한 클라우드에 위치하게 되면서 또한 사용자 역시 사무실 외에 원격, 재택근무가 늘어나게 되면서 과거 회사 내부 네트워크만을 보호하는 보안 구성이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을 넘어서는 새로운 보안 패러다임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대두된 새로운 보안 개념이 바로 Zero Trust입니다. 이천구 년 분석기관인 포레스터에서 처음 주창되었고 이천십사 년 구글의 BeyondCorp 보고서를 통해 구체적인 모습을 띠기 시작한 개념이고요. Zero Trust의 핵심은 적합한 사용자만이 적합한 권한을 가지고 적절한 자원에 적절한 맥락에서 접근하고 있는가에 대한 여부를 지속적으로 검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보안 고려가 사용자 편의성에 대치되지 않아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Zero Trust의 지속적인 검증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 바로 identity입니다. 기업 아이티 resource에 대한 접근을 다양한 맥락에서 검증하기 위해 여러 클라우드 보안 솔루션들이 도입될 수 있지만 사용자의 identity가 통합적으로 관리되지 않는다면 이러한 보안 솔루션이 체크하는 맥락들을 연결할 주체가 제대로 인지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Okta가 바라보는 Zero Trust 아키텍처에서 identity는 전체 보안 구성을 하나로 묶어주는 출발점의 역할을 합니다. Secure Access Service Edge, 다시 말해 세시는 네트워크의 보안을 크게 확장하여 기존 에스디웬과 다양한 네트워크 보안 기능을 융합하고 latency 최소화를 위해 이를 엣지에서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새로운 클라우드 보안 구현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가트너에서 포레스터의 Zero Trust의 개념과 약간 경쟁하듯 내놓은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사실상 두 가지가 서로 대립되는 구성이 아니라 서로를 보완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Zero Trust의 개념을 이용하여 사용자의, 사용자와 resource가 클라우드상의 어디에 존재하든 end-to-end 네트워크 보안을 달성하는 것이 세시의 목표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듯 세시에서도 access decision의 기반은 identity에 있습니다. 세시의 구성 요소인 cloud based network security function들이 세시의 개념에 따라 제대로 동작하기 위해서는 통합된 클라우드 아이디피가 기본적인 필수 사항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옥타는 SASE 솔루션의 identity provider로서 세시의 중심에 있는 아이티, 아이덴티티 기반의 의사결정과 아이덴티티 자체의 전체 라이프 사이클을 연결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옥타를 single sign-on 솔루션으로만 인지하고 계시지만 옥타는 사용자 계정 provisioning부터 인가와 인증, 접근 정책, factor를 이용한 강화된 인증, 계정 관리와 사용자 deprovisioning을 전체적으로 아우르는 통합 아이덴티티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클라우드 기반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구현한 솔루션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몇 가지 예시로 클라우드 앱과 그 안에 데이터 사용 패턴을 모니터링하고 보안 정책을 적용하는 디엘피 등의 기능을 제공하는 CASB 솔루션에 대해서도 옥타를 손쉽게 연동하실 수 있습니다. 옥타, CASB, 클라우드 앱의 구조로 연동을 통해 기업은 클라우드 앱에 대한 접근은 물론 앱 내부에서의 사용자 활동 및 데이터 관리 가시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브이피엔을 대체하는 차세대 기술로 각광받는 클라우드플레어는 엣지를 통한 안전한 사내 리소스 접근 및 Secure Web Gateway로 웹 접근 트래픽 관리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아이덴티티, 아이덴티티에 대한 통합 관리를 제공하는 옥타와의 연동을 통해 세시 개념을 모든 사용자에게 쉽고 빠르게 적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클라우드플레어를 통해 보호되는 기업 리소스에 대한 접근 인증을 옥타가 아이디피가 되어 수행하게 됩니다. 팔로알토는 다양한 자사의 보안 솔루션을 Prisma 세시로 묶어서 가장 세시의 컨셉에 가까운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으로 평가받는 vendor입니다. 저희는 팔로알토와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아이덴티티에 대한 통합 관리를 제공하는 옥타와 연동을 통해 세시의 개념을 모든 사용자에게 쉽고 빠르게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팔로알토 Prisma를 통해 보호되는 기업 리소스에 대한 접근 인증 및 엠에프에이를 옥타가 아이디피가 되어 수행을 하게 됩니다. 해외에서는 클라우드 환경의 차세대 보안 솔루션의 best of breed 구성으로 Spectre Alliance라는 개념을 저희가 주창하고 있습니다. 크라우드스트라이크, Netskope, 옥타, 프루프포인트가 각각 endpoint, CASB, 아이에이엠, 디엘피 역할의 유기적인 연계를 통해 Zero Trust 개념의 차세대 보안을 많은 기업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환경에서 기업용 어플리케이션의 트렌드 변화 역시 보안 환경에 어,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과거 기업의 아이티 시스템은 몇몇 특정 vendor의 대형 프로젝트를 통해 구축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기업 내부 네트워크에서 안전하게 보호되는 한 vendor의 대형 시스템이 거의 모든 업무의 전산화를 담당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디지털 전환기라고 부르는 오늘날 이러한 모델은 더 이상 급변하는 비즈니스 need를 제대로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고도로 전문화된 vendor들이 분야별로 특화된 솔루션을 가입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SaaS 형태로 선보이고 있어 이러한 SaaS 앱에 대한 도입이 국내에서도 점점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각각의 SaaS 앱들이 특정 분야에 전문화되어 있다 보니 과거와 달리 도입되어야 할 앱의 숫자가 늘어난다는 것에 있습니다. 화상회의, 문서 공유, 매스 이메일, 티켓 관리 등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SaaS 솔루션 조합으로 비즈니스 logic을 구성하는 것이 어, 기업 그 아이티 시스템 구성의 일반적인 패턴이 되기 때문입니다. 옥타 자체 발간된 보고서에 따르면 저희 고객사가 평균적으로 사용하는 앱의 숫자는 팔십팔 개에 이르고 이 숫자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테크놀로지 산업군이 평균 백오십오 개로 가장 높지만 전통적인 산업군이라고 할 수 있는 공공, 에너지 분야에서도 사용하는 앱이 증가하는 추세는 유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저희가 만나뵌 고객사들은 최소한 네 개, 다섯 개 이상의 SaaS 앱을 사용하고 계시고 추가로 앱이 늘어나는 상황을 대비하고 계십니다. SaaS 앱의 숫자가 늘어나면서 어플리케이션 사용자의 인증과 계정 관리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제각각의 시스템에 접근하기 위한 비밀번호를 일일이 기억해야 하고 필요한 앱에 대한 권한을 신청하는 것에도 해당 앱을 찾아다니는 것에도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이티 관리자 입장에서는 사용자 계정 관리에 대한 작업량이 앱 숫자에 비례하여 늘어나게 되고 각각의 앱에 대한 접근 정책과 보안 정책을 수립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한 누가 어떤 앱에 접속하고 있는지에 대한 보안 가시성 및 도입한 SaaS 앱에 대한 운영 효율성에 대한 가시성도 떨어집니다. 회사 내부가 아닌 비투씨나 비투비 영역을 보더라도 보안과 인증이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모든 회사가 다양한 형태의 비즈니스를 디지털 채널로 고객과의 접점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프라인 매장 중심의 비즈니스보다 인터넷상에서의 비즈니스가 더욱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모든 기업들이 아이티 기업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는데 그 이야기는 웹과 모바일 앱 그리고 에이피아이 서비스 등이 회사의 가장 중요한 수익원이 될 것이라고 풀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아이티 서비스 제공에 있어서 고객의 인증과, 인증과 관리를 위한 모듈 구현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생각해야 할 것도 많고 사용자가 더 쉽게 서비스에 접근하고 이용할 수 있게 해야 하면서도 보안에 대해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요즘 회사의 가장 희소가치가 높은 인력이 바로 개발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개발자들이 회사의 core business logic이 아닌 인증 모듈 개발에만 적게는 삼 개월, 일 년은, 길게는 일 년 이상 투입된다는 것도 디지털 비즈니스로 나아가고자 하는 많은 기업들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 다수가 보안 전문가는 아닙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업계의 best practice에 따라서 앱을 개발하시기는 하지만 하루가 다르게 고도화되어가는 사이버 공격에 대해 철저히 대비하는 인증 및 사용자 모듈을 개발하는 것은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러한 부담들이 비투비, 비투씨 영역의 어, 보안 및 아이덴티티 관련 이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러한 보안 개념 하에 Okta를 이용하여 다양한 아이덴티티 문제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Okta는 사용자 인증과 사용자 정보 관리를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하는 Identity as a Service 솔루션입니다. 옥타 아이덴티티 클라우드를 통해 지금 보시는 다양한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클라우드 아키텍처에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안정성과 보안성입니다. 저희가 멈추면 고객의 비즈니스 자체가 멈추게 되니까요. 저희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에스엘에이를 보장합니다. 또한 scheduled maintenance가 없습니다. Okta의 모든 서비스와 업그레이드는 무중단으로 제공됩니다. 저희 서비스의 기반이 되는 옥타 아이덴티티 클라우드는 세계 최고 수준의 보안 감사와 보안 통제를 통해 업계 최고 수준의 보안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앞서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사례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실시간 수요 변화에 대해서도 문제없이 대응하는 높은 확장성을 기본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업무 환경에서는 사용자와 resource, device가 다양한 형태로 네트워크의 안과 바깥에 존재합니다. Okta는 이러한 환경에서 모든 기업 내 사용자들에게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 기반에는 저희의 single sign-on 제품이 적용되고요. 클라우드 SaaS 앱뿐만 아니라 SAML, OpenID Connect를 지원하는 모든 아이티 resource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기업 내 기존 Headerbase나 Kerberos 방식을 이용하는 legacy on-prem 앱에 대해서도 옥타 Access Gateway라는 제품을 통해 클라우드 앱과 동일한 경험을 제공할 수 있고요. 기업 에이피아이나 서버 인프라에 대해서도 각각 에이피아이 Access Management, Advanced Server Access 제품으로 Zero Trust 기반의 인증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관점에서 Okta는 사내 리소스에 대한 일종의 로비 역할을 합니다. 한 번의 인증으로 연동되어 있는 그리고 사용자에게 할당된 모든 앱에 접근할 수 있는 지금 보시는 앱 대시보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의 클릭을 통해 별도의 인증 없이 보시는 것처럼 구글 워크스페이스나 아틀라시안 지라 등 다양한 연동된 앱들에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AWS 같은 경우에는 AWS 내에 IAM 어, role과 연계, 연계하여 multi account, multi role에 대한 인증 정책들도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해당 role을 가지고 있는 user로서 어, 특정 account에 접속하는 방식으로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IT 관리자 입장에서는 SaaS 앱이 추가될 때마다 해당 앱을 전체 시스템에 연동하는 것이 지금까지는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Okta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칠천 개 이상의 사전 정의되는 커넥터를 통해 SAML이나 OpenID Connect 등 SSO 연동 표준에 대한 깊은 지식이 없으, 없으셔도 일반 IT admin이 쉽게 앱을 추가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런 내용들이 과거 SSO 시스템에서는 하나하나가 어, 구축, 시, 구축 프로젝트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각의 앱에 대해서 에스에스오와 provisioning으로 지원되는 기능들을 보실 수가 있고 설정 wizard에 따라 연동을 진행하실 수 있, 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가이드를 제공하기 때문에 어, SaaS 앱에서 SAML 구현이 어떤 방식으로 되어 있든 저희의 가이드를 따라 필요한 내용들을 필요한 어, 인터페이스에 어, 카피하시고 붙여주시고 이런 방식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간단하게 연동이 가능하게 됩니다. 앱을 연동한 이후에도 각각의 앱에서 사용자 정보를 관리하는 일은 SaaS 앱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IT 부서의 업무량을 늘리는 주범이 됩니다. 특히 새로운 입사자가 생기거나 조직 개편으로 인한 정보 변경이 필요할 때, 그리고 퇴사자에 대한 앱 접근 권한 정리는 지속적인 관리가 요구됩니다. Okta는 사용자 정보를 통합 관리하기 때문에 사용자 전반에 대한 관리는 물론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유아이에서 제 이름을 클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보시게 되는 어, 화면에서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저한테 할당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인증 그룹에 제가 속해 있는지, 그리고 어, profile에서 저한테 어떤 정보들이 attribute로 가지고 있게 되는지를 Universal Directory에서 통합적으로 관리하게 됩니다. 특히 사용자 attribute 같은 경우에는 각 어플리케이션의 사용자 정보 필드와 매핑을 해줄 수 있습니다. 예, 이 내용이 이어서 설명드릴 라이프 사이클 관리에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 사용자 정보를 바탕으로 Okta는 단순히 Okta 내에서의 사용자 관리를 하는 것을 넘어 연동된 어플리케이션 단에서의 사용자 생성, 사용자 정보 수정, 사용자 권한 삭제 등의 작업을 자동화해 줄 수 있습니다. Okta와 연동된 구글 Workspace와 Atlassian에 구성된 현재 사용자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 데모에서는 제가 김수라는 신규 사용자를 Okta에서 생성하면서 해당 사용자를 두 앱에 할당하는 정책이 들어간 데모 그룹에 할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정책에 따라 생성된 사용자는 구글 워크스페이스와 아틀라시안 앱에 자동으로 할당이 되었고요. 이 내용을 각각의 앱에서 확인하시면 자동, 자동적으로 사용자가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Okta에서 할당된 어, 두 개의 앱에서 이제 admin 메뉴를 확인하셔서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김수라는 사용자가 어, 추가가 되었고요. 아틀라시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내용은 그 아이티 admin이 뒷단에서 사용자를 각각의 앱에서 추가하는 게 아니라 어, Okta에서 에이피아이 통신을 통해서 해당 사용자를 추가해주는 내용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Okta에서 해당 사용자를 deprovisioning 하는, 하게 되는 경우 이러한 내용들도 마찬가지로 실시간으로 어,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김수라는 사용자가 어, suspended 상태가 되었고요. 어, 아틀라시안 같은 경우에서는 activate 된 사용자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접근 관리의 보안성을 높이기 위한 multi-factor 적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부분의 고객께서 엠에프에이를 생각하시면 단순히 패스워드에 추가적인 factor를 등록해서 패스워드 탈취 시에도 시스템 접근을 차단하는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계신데요. Okta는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사용자가 어떤 맥락에서 접속하는지에 따라서 접근을 차단 또는 허용하거나 어떠한 factor를 추가적으로 묻는지에 대한 여부를 체계적이고도 유연하게 정책적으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저희 자체 factor인 Okta Verify Push를 이용한 passwordless 인증에 대해 간단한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안적으로 안전하다고 판단되는 context 하에서는 Okta 아이디를 입력한 이후에 핸드폰에서 오는 알람이, 알람 메시지가 옵니다. 그러면 알람 메시지를 클릭하시고 어, 자신이 맞다라는 버튼을 누르시고 iOS 같은 경우에는 Face 아이디 인증을 통해서 어, 이제 factor, factor에 대한 인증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패스워드 없이 passwordless 인증으로 Okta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Okta를 통해 이루어지는 사용자 인증에 대해서는 저희가 매우 디테일한 로그를 남기기 때문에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떤 맥락으로 어떠한 앱에 접근하였는지에 대한 기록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Okta admin이 수행한 정책 변경 등 admin 유아이에서의 활동들도 모두 로그에 세세하게 남습니다. 저희 로그는 에이피아이로 제공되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Splunk, 뭐 Smologic, Datadog 등 어, SIEM tool과 쉽게 연동이 됩니다. 이러한 tool을 통해서 추가적인 대시보드 설정이나 특정 이벤트 알람들을 쉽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데모에서는 Datadog과의 연동을 보여드리는데요. 왼쪽에 Okta 로그를 바탕으로 오른쪽에 간단하게나마 인증 관련 이벤트에 대한 대시보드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는 Okta와 vendor의 SaaS 솔루션 연동을 위주로 보여드렸습니다만 자체 앱 개발에 있어서도 해당 앱이 내부 사용자를 위한 앱이든 비투씨, 비투비 고객들을 위한 앱이든 인증과 사용자 관리 모듈을 개발함에 있어서 Okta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심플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Okta는 어플리케이션 개발에 있어서 사용자 인증, 권한 부여 및 사용자 관리를 손쉽게 그러면서도 매우 안전하게 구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클라우드 에이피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 vendor의 장점이라, 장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상세한 문서와 샘플에 있어서도 Okta 개발자 포털에서 다양한 언어와 다양한 framework에 대해 Okta를 도입하기 위한 샘플 앱, 에스디케이, 에이피아이 관련 내용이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고객사 중 몇 군데는 이 문서를 기반으로 자사의 다양한 내부 어플리케이션을 SAML이나 OpenID 방식의 인증으로 이미 전환한 사례도 있습니다. 클라우드로의 여정을 시작하시면서 저희는 여러분에게 아이덴티티에 대한 전략을 먼저 수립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와 관련된 몇 가지 제언을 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 웹사이트에서 아이덴티티 및 Zero Trust에 대한 자사의 대비 상태를 점검하실 수 있습니다. 자사가 클라우드 시대의 보안 패러다임에 대응하기 위해 얼마만큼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현황 파악 및 진단을 한번 진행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삼십 일 동안 Okta의 주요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 평가판을 제공하는데요. 꼭 한번 직접 써보셔서 클라우드 아이덴티티 관리가 얼마나 편리하고 안전하고 또한 효과적으로 수행될 수 있는지를 직접 체험해 보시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세계 삼천 명 이상의 직원들 모이가, 모두가 아이덴티티 문제 딱 하나만을 고민하는 회사인 저희 Okta의 전문가들과 회사의 아이덴티티 전략에 대해서 상의해 주십시오. 저희는 부르면 언제든 달려갑니다. 저희 Okta는 단언컨대 업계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안전한 아이덴티티 관리 솔루션입니다. 클라우드 세상에서 디지털 전환으로 나아가는 여정을 Okta와 함께 더욱 안전하고 편안하게 시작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